나는 다딱이다! 나는 다딱이다! 나는 다딱이다! 가자!
옷 색깔도 다 딱이네.
아니죠. 제 옷, 옷이 좀 다르죠, 여러분들. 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요즘에 경기력이 안 좋은 이유가 너무 더워서가 아닐까. 그래서 땀 배출도 잘 되고 땀 흡수도 잘 되는 기능성 티를 입고 왔어요. 그만큼 저는 간절하다는 뜻이겠죠. 오늘 무조건 살아남을 겁니다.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? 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백 점 아니었냐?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? 할 수 있잖아, 근데. 그치? 할 수 있잖아, 어? 이거 한두 번 아니잖아. 너는, 너는 <laughs> 강등 방어전의 스페셜리스트야. 한두 번도 아니고, 이거 그냥 뭐, 그냥 뭐, 한 번만 이기면 돼. 한 번만 이기면. 이것도, 이 또한 지나가. 한 번만 이기면 별게 없어요.
이길 확률 몇 퍼라 예상?
이길 확률 칠십 퍼센트. 저 떨어지잖아요? 바로 부캐 키우러 갑니다. 나 말했어. 떨어지잖아? 바로 부캐 키우러 갈 거야. 어? 오른 육 위하고 칼춘이 간다!
이렐리아 장전.
이렐리아는 안 돼. 이렐리아 갱플랭크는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왜 안 되냐고요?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.
드디어 어른은 놓는구나, 형.
저번 생방송 때 말이 나왔거든요. 오른 안 쓰고 이제 언랭부터 첼로 해가지고, 제가 알기로는 보전만 하면은 생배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전으로만 부캐를 키우고 있거든요. 어제 아홉 시간 내내 보전하는데 와 진짜 힘들더라. 야, 아홉 시간 동안 십구 렙 찍어서 십구 렙. 그래가지고 원래는 사실 제 목표가 내일 모레 이제 언랭부터 마스터까지 이제 컨텐츠를 하려 했는데 십구 렙밖에 못 찍었다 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어, 되는 대로 진행해봐야죠. 되는 대로. 오니? 한판 지면 다 따기로 떨어지는 그 경기, 과연 고춘이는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, 아니면은 또 다 따기로 강등당할 것인가. 고춘이의 운명을 건 단 한 판의 경기 시작 하겠습니다. 빰빰빰빰빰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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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제 발제 제발 제발 제 제발 제발 제 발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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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제발 발제 발제.
이겼다! 이겼다!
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행운은 실패자들의 노래일.
야! 어디까지 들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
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매우 좋아요. 삼 일에 삼 킬? 오케이. 이 고비만 넘기면 밝은 내일이 우리에게 미소 짓겠지? 여기서 강등을 당하지 않으면 먼 훗날 오늘을 추억할 것이야. 그땐 그랬지 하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서포 케넨이었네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노플로 라인 계속 밀면 죽어야겠지.
오케이 오케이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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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도끼를 만드는
이기면 그만이긴 해. 이기면 추억이긴 해. 해치웠나? 해치웠나?
더블 킬.
아니 무슨 오 분에 이십일 킬이 나오냐? 이거 맞아요? 여러분들? 오 분에 이십일 킬? 아니 야, 삼십 킬 찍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 분에? 어?
더블 킬.
뭐지? 잘하면 킬 나와요? 잘하면 킬 나와요? 아유 안 나오네. 까비. 개념은 좋았는데.
난 역시
와, 갈고리 끊고 잘했는데.
어, 갈고리 끊는 것까지 딱 생각했는데 뭐가 안 맞았나 본데? 개념은 되게 훌륭했는데.
수염이 화난 거 보이나?
그렇지. 아주 훌륭해.
딱 옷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군.
이거 내가 top 개 발라놔가지고 호재죠? 어, 좋은데? 아니 어떻게 팔 분에 삼십 킬이 나오지? 내가 일반 돌렸나? 이게 뭔가 싶어 진짜? 렐이 구 분에 워모그 나왔는데요? 이게 말이 되나? 어떻게 나보다 빨리 나오지?
대장직이야.
아니 이게 게임 이상한데요?
이거야.
렐이 말합니다. 템 봐봐. 이제 누가 도구지 빨간 똥땡아?
도구라니요. 전 한 번도 서포터를 도구라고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. 서포터는 우리 친구입니다. 당장 그 말 취소하세요.
아무나 하는 줄 아나.
습니다.
녀석들을 내쫓을 병만 있으면 돼.
오케이! 빨리 컷! 바로 보여주잖아 그냥. 어? 내가 떨어질 인물이 아니라니까요. 여기서 떨어질 인물이 아니라는 게. 야, 저 판정이 진짜 저게 맞아? 판정 진짜 리얼 개같네?
불만이면 아시죠?
그렇긴 해. 곧 부캐로 카밀 하러 간다.
기대도 안 해도
그렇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따기 다따기 신나는 노래.
살짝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는데?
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.
아니 게임이 육십일, 야 이십 분에 어떻게 육십 킬이 넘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뭐야? 이게 무슨 게임이야?
첫 생방 보는데 연습게임 니은이응 시옷.
응, 아니야. 아직 안 졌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직 안 졌어. 이기면 추억이야. 어, 근데 이거 이길 수가 없는데? 전력이? 싸움이? 이게? 구도가 안 나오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았어.
포기하지 않는다면 기회는 없다.
아직 모른다니까 진짜 이거.
이미 종료다.
음, 녹소스가 과감하다.
그렇지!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 그렇지. 아직 모른다. 아직 몰라. 칠십칠 킬 뭐냐고요? 아, 지금 손풀기용 일반 돌렸어. 일반.
개하 옷 색을 보니 다이아 고향 같나요?
아니야 아니야, 일반이지 일반. 여러분들 어떻게 마스터게임에서 팔십 킬이 나옵니까? 일반입니다. 나 궁만 기다려주라.
일반이면 저도 괜찮겠네요.
일반이면 저도 괜찮죠. 그렇죠 그렇죠. 일반이면 저도 괜찮지. 아니 나 얘들아,
여러분들 톡하는
아니 형들, 아니 궁이 없다고. 아니 얘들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나 궁 찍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들아, 나 궁 기다렸다 써야지. 막으면 돼, 막으면 돼, 막으면 돼, 막으면 돼.
패배.
이제 다이아로 간다.
다따기 쉑.
과연 다이아를 장인이라 부를 수 있을까?
아. <laughs> 여러분들, 방금 게임은 일반 게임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 예? 어떻게 마스터 게임에서 이십 분에 팔십 킬 나와요. 방금 게임은 일반 게임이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은 자, 고춘이 마스터 승격전, 아, 승격전. 강등 방어전 진짜 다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. 하지마! 하지마!
다땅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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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다땅이 뭐 다땅이 다땅이 뭐 다땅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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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다땅이 다땅이 다땅이.
오른장인 개리형.
저 오른 장인이 아니에요. 놀랍게도 이제는 오른 장인이 아니고 오른 음 뭐랄까 어, 오른 조무사, 오른 조무사이고요. 예. 아 잠깐 저 저 잠깐 잠깐 어디 갔다 올게요. 오늘 안에 <laughs> 다시 올라가면 없던 일이 아닐까? 이런 내가 너무 싫지만 맞잖아. 아니 다시 올라가면 없던 일 아니야? 우리들만의 추억 아니야? 어차피 유튜브 어린이 친구들은 몰라. 맞지? 이거 편집하고 어?
하지만 다이빙을 하게 되고.
<laughs> 아 다이빙은 안 돼. 다이빙이면 나 진짜 나, 나 도망갈 거야 진짜. 나 도망가.
개바.
개바? 뭐 이 새끼야? 개바? 근데 진짜 두 판 그냥 호로록 이기면, 여러분들 두 판 호로록 이기면 없던 일이긴 해.
알겠어. 말끝마다 다 딱 붙여줬음 좋겠어. 좀 불편하네.
지금부터 멘트 안 치면 게이입니다. 시작.
저 여자 좋아합니다. 딱. 아, 두 판 이기면 근데 없는 일이야. 알겠어요? 두 판 이기면 없는 일이에요. 아직 지금 아 매우 매우 좋습니다. 매우 매우. 조합도 좋고요.
프렐요드에서는 애들로 인간을 만드는 거지?
지금 스몰더에 쉬바나에 아지르에 오른까지 아주 아주 조합이 좋습니다.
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단가?
다따기를 붙이라고요? 제 말이 아직 끝나지 않았는걸요? 말끝마다 붙이는 거죠. 제 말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자, 아칼리와의 라인전이네요. 이건 어떻게 해야, 해야 되느냐?
일단은 처음에 무리를 하지 않고 파밍을 해야 해요. 그리고 에이피테로다가 가면 좋겠죠? 에이피테로만 헬멧을 가면 아칼리도 버틸 수 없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리고 어, 우리 팀 정글 쉬바나 아주 아주 좋은 캐릭터예요. 신화장님 그랬거든요.
다딱.
또 있어줘.
다따기도 강의를 하나요?
있어줘.
원래 여러분들 원래 젊었을 때는 다 잘하는 교수님들이었지만
매상 유튜브로 접하다가 생방 처음 놀러옵니다. 덕분에 오른 많이 배웠어요. 제목 보니 강등전 같으신데 꼭 승리하시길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 딱!
아군이
절대 지지 않겠습니다. 딱!
강등전 아닙니다. 다따기.
조용히 해! 시청자분의 동심을 지켜줘.
쓰기적이고
모르는 채 할 수 있잖아! 딱!
모두들 찾아가라고 하지만
헉, 다따.
아, 아니, 아니. 이, 이거 금방 오늘, 오늘 안에 올라가요, 진짜.
고마워하는 녀석은
오늘 안에 올라갑니다. 딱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 판도 질 것 같아.
던지는 이유가 뭐임?
아지르가 할 생각이 없는데?
아니, 뭐가 문제야?
대장간의 불길에 땔감이 필요해.
왜 또 싸워? 아니야, 왜, 왜 싸우지 마! 아! 다 딱. 이거 보이죠? 불사르기 때문에. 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재밌었어.
솔킬. 따딱. 이거지, 이거지. 방금 너무 좋았죠? 방금 제가 왜 궁을 여기다 쌌느냐? 그러니까 바미의 불사르기 때문에 계속 잔상이 보여요. 그래서 아칼리 상대로 무조건 바미의 불씨를 가야 됩니다. 따딱.
당했습니다.
다따기 킬각 레전드.
솔직히 킬각을 노린 건 아니고 내가 다 맞추면은 킬각이긴 했는데 다 못 맞춰가지고 도주한 거죠?
어허, 다딱 붙여야지.
아야, 한 세 번 하면 한 번은 넘어가줘. 그래도 게임은 해야지. 딱!
What? What? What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이건 어 이건 아니지. 다딱. 아 이 대 일도 해볼라 그랬는데 이거 삼 대 일이네. 궁 안 쓰기 잘했다. 딱. <laughs> 다이아 일 오십 점? 안 된다. 그건 안 된다. 근데 얘네 뭐 하는 거야? 님들 얘네 뭐 하는 거예요? 야, 기차놀이 뭐야 이거? 어?
이 세상엔 가능성이 보여.
아니, 니들 뭐 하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진짜 진짜 지랄 지랄들을 해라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! 다딱! 다딱 프레스! 다딱 펀치!
이렇게 쓰는 거 맞겠지?
다딱 큐!
오늘 다이빙하고 일요일에 칼춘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방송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이만.
<laughs> 오늘부터 부캐 열심히 키워야겠다.
나는 다 딱이다 세 번 외치고 승리하면 성공.
어 뭐야 저 미션 뭐야? 아! 나는 다딱이다! 나는 다딱이다! 나는 다딱이다!
패배.
자 여러분들, 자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. 저는 뭐 팀원 때문에 못 올라가요. 저는 뭐 억까를 당합니다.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럼 저는 항상 일관된 답변을 말씀드려요. 결국 올라갈 놈은 올라가요. 나는 다딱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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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다딱이다!